다 돼갈라 그래서 우리 저 신혜식 대표님, 아니 그 같은 애국운동을 한다고 하면서 왜 그 자꾸 그 광화문에 와서 분리치기를 하고 왜 따로 하고 왜 그런 인간들은 또 도대체가 왜 그런 거예요 도대체.
예.
차라리 좌파로 가든지 말이야.
아니 이게 이제 지금 조기 대선 파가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음,
제가 방송할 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광화문에 모이는 게 정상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음. 봤잖아요, 우리가.
음,
광화문에 절대 다수가 나오고 여의도에 불과 한 이천 정도 되는 사람들, 그리고 또 다른 데는 한 뭐 백 명 정도 음.
음, 음,
그렇게 모일 바에는 광화문에 다 모이는 게 맞는 거죠.
음,
그런데 지금 광화문 세력을 흡수하는 건 어려우니까 광화문 세력의 리더를 박살을 내갖고 광화문 세력을 자신들에게 유리하게끔 이끌고 이끌어오려고 하는 세력이 있어요.
음,
그게 바로 조기 대선 세력입니다.
음,
지금 보니까 그 조기 대선 세력의 움직임 저변에는 음. 한동훈계 유튜버들이 꽤 있고 음. 한동훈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지금 스물스물 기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말은 안 하고 있지만 어, 저도 그 사람이 한동훈계라는 거를 몰랐어요.
아, 음,
근데 찾아보니까 한동훈 쪽이더라고.
음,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 깔려 있는 거죠. 밑바탕에 깔려서 광화문 세력을 죽여야지만이 소위 말하는 중도로 어, 국민의힘이 방향을 틀 수 있고 그것은 자신에게 유리한 정치 지형을 만들 수 있다고 판단한 거예요.
음,
그래서 국민의힘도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지금 지지율은 이제 웬만큼 왔다.
음,
이제는 우리가 중도 포용으로 나가야 된다. 그런데 지금 광화문에서 계속 국민의힘을 이제 문제를 삼고 대통령을 왜 구출하지 않느냐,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에 대해서 왜 절대적으로 거부하지 않느냐라고 문제 제기하니까 이거를 이제 잠재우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속지 말아야 될 게 이런 조기 대선파들의 움직임, 그리고 이들이 주장하는 뭐 불법 집회, 폭력 집회 또는 광화문에 대해서 가두리라고 표현하는 이런 그 선동 용어에 절대 속으면 안 된다. 이들은 결국 어, 광화문 세력을 또다시 국민의힘의 노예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작전을 피고 있다. 그래서 어, 절대적으로 우리가 이 부분을 분명히 아시면 어, 절대 속지 않는데 사람들은 비슷비슷한 얘기를 하니까 훅 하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최근에 뭐 아주 유명한 강사가 나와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야 이건 잘못됐다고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와 박수 쳐줘요. 근데 그 논리는 여기 계신 고성국 박사나 민용삼 기자님이나 어, 또 우리 이봉규 대표의 주장과 더 앞서서 진일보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늘 하던 얘기예요, 우리는. 근데 다른 진영에서 얘기가 나왔다고 해서 막 박수 치면서 그 사람을 심지어 뭐 우리의 우상으로 만들자라고 하면서 그 사람이 나오는 집회에 다 모두 몰려가자라는 주장은 이건 그야말로 조기 대선파들의 현혹 작전이다. 저는요 광화문에 무조건 천만이 모여야 된다고 봅니다.
어, 조사를 해보니까 음. 전 세계적으로 인구의 삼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대한민국 따지면 한 백팔십만 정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백만 정도가 나오면 되는데 인구의 삼 점 오 퍼센트가 사회 문제를 또 정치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하면은 그 정권은 무너진대요.
음. 음. 맞아요. 그 미국의 그 시애틀에 있는 어느 박사님의 논문에 그렇게 돼 있어요.
반대 정권이 무너진다는, 예, 예, 조사가 다 돼 있고 그런 과정들이 이십 대 현대사에 다 나오는 건데, 이십 세기 현대사에 나오는 건데 지금 어, 뭐 일 인 시위를 주장하고 폭력 시위를 주장하고 불법 시위를 주장하고 가두리 집회는 안 된다고 얘기하면서 다른 집회로 나오라고 하는 세력들은 그 세력 뒤에는 뭔가 거대 조직이 있고 그것은 조기 대선 세력이고 그들은 또 어떤 기업을 움직여가지고 자신들에게 이익을 쟁취하려고 하는 한마디로 이익 집단이다.
네. 음.
절대 속으면 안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시간이 벌써 일 분, 일 분 지났습니다. 일 분, 일 분 지났는데 빨리 끝나야 되니까 마지막 주제로 결국은 그, 그 자기가 집에서 난 윤석열 편이야, 또 나는 또 그 우파야 이렇게 해도 사실은 같이 모여서 국민 저항권 있잖아요. 이 결국은 마지막에 해답은 국민 저항권이거든요.
네.
이건 헌법 위에 권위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정치학 박사님, 국민 저항권은 헌법 위에 권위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음,
그것가 무서우니까 아까 김민석 발언도 보셨지만은 국민 저항권을 예, 얘기하는 게 말도 안 된다고 그러고, 그리고 전광훈 목사를 이제 체포해야 된다는 게 국민 저항권을 얘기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음, 네, 어, 네, 네, 음,
그 말은 뭐냐면 국민 저항권이 무섭다는 거예요.
음, 하,
나머지는 자기네들이 대통령을 이미 인신 구속을 시켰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어느 정도 구분응선까지는 왔다고 그러는데 나머지는 그게 겁나는 게 국민 저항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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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어느 정도 광화문에서 그 움직임이 보이거든요.
네,
야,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진짜 자기들은 골로 가겠구나.
음,
근데 국민 저항권이라는 건 꼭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아니 과거서부터 인류가 존재하면서부터 국민 저항권은 헌법의 일 조 일 항에 있든 없든 국민 저항권이 발동하면은 어느 왕이든 정권이든 어떤 체제든 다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전 세계가 다 있다 그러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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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네,
그리고 새로운 체제가 들어서는 게 그게 국민 저항.
네, 네,
왜냐하면 국민이 저 국민이 사는 나라가 그게 나라가 되는 거고, 아니 동물들도 마찬가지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국민 저항권이 제일 무섭기 때문에 저들은 그렇게 나온다고 보는 거죠.
음, 음. 고 박사님, 국민 저항권을 아무리 주장해도 자기 집에 혼자 앉아서는 할 수 없잖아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이건 한 자리에 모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탄핵을 예를 들면요.
음. 네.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하려면 이백 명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지.
삼분의 이.
그렇지, 그렇지.
그다음에 헌법재판소에서도 탄핵하려 그러면 아홉 명 중에 여섯 명, 삼분의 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맞아요. 음.
그건 뭐냐면 설사 대통령이 좀 마음에 안 들어도 국민이 직접 선출한 대통령을 파면하려면 국민의 삼분의 이가 동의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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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지금 수많은 여론조사에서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오, 오십까지 나오잖아요.
그렇죠.
국민의 절반 가까이가 지금 대통령을 지지하니까 이거를 지그들이 숫자 맞췄다고 해서 국회에서 탄핵하거나 음.
음. 그렇죠. 음, 음.
숫자 맞췄다고 해서 헌법재판소에서 파면 결정을 하면 주권자인 국민 절대 다수가 음.
음. 음.
대통령을 지지하고 탄핵 안 된다고 하는 것에 정면으로 반하는 행동을 하는 거잖아요.
음.
이때 발동되는 게 국민 저항권이에요.
네. 음.
주권자인 국민의 뜻과 다르게 움직일 때 국민이 그 저항권을 발동해서 바로 잡아야 되잖아요.
네.
국민이 바로 잡지 않으면 바로 잡을 방법이 없어요.
음.
예. 어, 그래서 저는 국민 저항권은 헌법 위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같은 상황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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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음. 이 국민 저항권을 어, 행사하기 이전에 그냥 국민 저항권을 직접 행동으로 행사하면 엄청난 그 이 후폭풍이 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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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많은 희생자들이 생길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국민 저항권을 행동으로 행, 어, 행, 행사하기 이전에 국민 다수의 뜻이 이러니까 국민 다수의 뜻에 반하는 행동을 하지 마라.
음. 음. 음.
이렇게 지금 경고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헌법재판소에다가 그걸 경고하는 거예요.
음.
만약에 헌법재판소가 이렇게 해서 기각하면 광화문 국민혁명 세력이 만세하고 다 집으로 돌아가지.
음. 음. 음.
그런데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헌법재판소가 국민 절대 다수의 의견과 완전히 다른 대통령 파면을 결정했다.
네. 그러면 진짜 폭, 아니, 그냥 폭동 일어날 것 같아요.
그냥 있을 수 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민 저항권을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음.
바로.
헌법재판소가 국민 여론을 잘 받들어서 올바른 판단을 해라. 이렇게 우리가 경고하는 거거든요.
네.
경고를 하려면 한 명이라도 더 같이 모여서 같은 소리를 내야 돼요.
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같은 얘기를 해야 음. 헌법재판관들도 또는 언론들도 음. 그것에 대해서 그 위력에 대해서 겁을 내거든요.
음. 음.
위력에 대해서 겁을 내면은 딴짓 못한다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광화문에서의 단일 전선을 구축하는 것이 결정적으로 중요하다.
음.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